오늘의 수업은 차례상 오려붙이기입니다. 학습 목표는 기억력 및 시공간 능력 향상입니다. 차례는 음력 매달 초하룻날과 보름날, 명절날, 조상 생일 등에 간단히 지내는 제사를 말하는데요. 오늘날에는 설과 추석의 명절 차례만 전승되고 있습니다. 차례상에 놓는 과일의 의미를 알아볼게요. 대추는 자손의 번성과 가문의 영속성을 기원하며, 밤은 자신의 근본을 잊지 말라는 의미, 감은 고통과 배움을 통해 어른이 되는 것을 의미하고, 배는 오행의 황색과 백의 민족을 의미하며, 사과는 가정의 화목과 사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차례상 규칙에는 어동육서, 두동미서, 조율이시, 홍동백서, 좌포우회 등이 있는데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차례상 준비로 많이 바쁘시죠? 어동육서, 홍동백서 등 차례상을 차릴 때 많이 들어본 단어지만 막상 차례상을 차릴 때는 헷갈리기도 합니다. 차례상을 차릴 때 지켜야 하는 기본 규칙들 한번 알아볼까요? 차례상은 모두 5열로 차리는데요. 병풍에서 가장 가까운 첫 번째 열은 보통 밥과 국 종류를 올립니다. 그런데 추석에는 이렇게 송편으로 대신합니다. 2열에는 제사상의 가장 주 요리라고 할 수 있는 전을 놓는데요. 이때 기억할 것이 어동육서와 두동미서입니다. 생선은 동쪽, 고기는 서쪽, 또 생선의 머리는 동쪽, 꼬리는 서쪽을 향하게 놔야 합니다. 3열에는 육탕이나 어탕 같은 탕 종류를 올리면 되고요. 그리고 4열에는 나물이나 포, 잡채 같은 반찬들을 올리는데요. 좌포, 우해, 포는 왼쪽, 식혜는 오른쪽에 둡니다. 5열에는 과일 종류입니다. 조율 이시, 그러니까 대추, 밤, 배, 감의 순서로 올리고 홍동백서, 붉은색 과일은 동쪽, 흰색 과일은 서쪽에 놓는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편리합니다. 물론 각 지역에 따라 또 집안의 문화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는 곳도 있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교재 뒤편에 있는 차례상 음식 도안과 가위, 풀입니다. 먼저 그림을 하나씩 전부 오려주세요.
먼저 교재 예시를 보지 않고 본인의 생각대로 음식을 올려보세요. 이제 예시를 확인하면서 진설의 위치가 맞는지 이야기 나누고 풀로 붙여주세요. 차례상 오려 붙이기 완성입니다. 잘 따라하셨나요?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